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예, 복지센터 정두혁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는 어, 이두 근육을 단련시키는 운동 중에 덤벨을 활용한 영상을 지난주에 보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어, 덤벨과 마찬가지로 이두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시킬 수 있는 바벨을 이용한 어, 이두 운동을 영상 촬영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바벨은 아무래도 어, 집에 그 구비를 하실 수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 센터에 이제 그 오시면은 바벨을 이용해 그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바벨은 덤벨보다는 조금은 더 높은 어, 무게를 활용해서 어, 이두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바벨을 회-, 활용해서 어르신들 이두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는 그러한 어, 운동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운동기구가 바벨입니다. 아마 이 주 전쯤에 제가 그 어깨 운동, 예, 하는 영상에서 활용을 했던 그러한 바벨인데요. 어, 좀 더 정확히 이제 이지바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바벨을 활용한 이두, 어, 흔히 얘기하는 어, 운동 용어로는 바벨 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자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서서 어, 어깨 넓이 정도로 다리를 벌리시고요. 어, 바벨을 편하게 일단 감싸집니다. 어, 여기서 어, 단순하게 팔을 그냥 오므렸다가 피는 거, 예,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양쪽의 팔의 팔꿈치를 나의 옆구리에 딱 붙인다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 팔꿈치를 살포시 내 옆구리에 딱 붙여 놓고요. 팔이 구부러질 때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됩니다. 어, 여기서 팔을 딱 접을 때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면, 어, 양쪽 어깨, 그 다음에 양쪽 팔꿈치에 굉장히 무리가 가서, 어, 어르신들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팔꿈치는 최대한, 예, 옆구리에 붙여 놓고 팔을 구부릴 때도 팔꿈치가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당겨주고 팔꿈치를 필 때도 팔꿈치가 최대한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예, 이 부분이 이 바벨 컬 할 때 가장 효과적인 운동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반복적으로 다섯 번 보여드리고요. 예, 팔꿈치 부분을 유심히 보시면서 단순히 그냥 들었다 놨다가 아니고 팔꿈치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최대한 팔꿈치가 몸에서 가깝게 펴지고 구부러지고 펴지고 이러한 상태로 반복적으로 이두 근력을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 다섯 번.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시려면은요, 여기서 구부렸다가 필 때 최대한 천천히 피고 팔꿈치가 완전히 다 피기 전에 약간 구부러진 상태, 그 상태까지만 가졌다가 바로 또 올라오고 천천히 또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어, 아시다시피 어, 열 번씩 세 번 총 삼 세트 진행하시면 어르신들 그 이두 근력 운동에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예, 운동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양쪽 팔, 예, 이두 근육, 예, 흔히 얘기하, 예, 얘기하는 알통 근육을 단련시키는 그러한 운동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요, 팔을 구성하는 근육 중에 반대편에, 예, 상응하는 흔히 얘기하는 삼두근, 예, 팔의 바깥쪽 근육이죠. 어떻게 보면은 팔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삼두 근육, 예, 운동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어르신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